가장 많이 증가를 시키신 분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최소 1억 이상의 소득을 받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이분의 소득이 얼마인지는 제가 모르겠으나 작년도에 가장 한국 매나테크에서 소득을 많이 성장시키신 우리 이화정 사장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Spirit of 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 the spirit of Mannatech.
마찬가지로 화면 보시고 인사 말씀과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화정입니다. 정말 사업을 2024년도 열심히 했는데요. 열심히 해서 제 사업이 성장하고 파트너 사장님들의 사업이 성장해서 그것만으로도 되게 기뻤는데 이렇게 상을 주시니까 좀 벅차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또 뭔가 보상을 받는 기분. 그래서 너무나 감사했고, 앞서 우리 두 강사, 우리 두 사장님들이 말씀하셨지만 함께 이룬 상이기 때문에 되게 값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 또 팀원들한테 또 스폰서 사장님들한테 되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COE는 미리 발표가 되어서 올해 COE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무대에서 인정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안내가 미리 나가는데 top COE의 발표는 정말 극비입니다. 무대에서 발표가 딱 되거든요. 그래서 내 이름이 딱 불려지는 순간 굉장히 당황스러워서 스피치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스피치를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피치가 안 나오고 수상 소감이 잘 안 나올 수 있는데 이화정 사장님의 수상 소감을 들었던 많은 분들께서 미리 준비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스피치를 굉장히 잘해주셨는데 혹시 예상하셨어요? 이 상을 받을 거라고?
사실 제가 그 사장님도 아시지만 2024년 COE의 멤버가 되고 싶다라는 게 저의 목표였어요. 그런데 그거를 공개를 해주시더라고요. 뭐 출석 체크 안 됐나, 근데 안 됐나는 메일을 받았는데 거기에 제 이름이 있어서 되게 감사하다. 이제 무대 오르는 거는 이제 알고 있었는데 그 3명 안에 든다는 생각은 사실은 막 되게 하진 않았어요. 하진 않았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수상소감을 이제 준비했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제가 사업이 이제 10년 됐거든요. <laughs> 하면서 이게 늘 사업을 하면서 마음속에 새겼던 얘기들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아마 1, 2년 차였으면 그런 말이 안 나왔을 텐데 <laughs> 10년 하다 보니까 제가 마음에 항상 되새기고 있던 것들이 스피치에서 나왔었던 것 같고요. 2, 3분 안에 끝내라고 하더라고요. 더 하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어쨌든 준비된 리더였고 뭔가 이 사전에 뭔가 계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좋은 스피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0년 되셨습니다. 2014년도에 사업을 스타트를 하셔서 정말 딱 만 10년이 되었는데 우리 사업의 이제 베테랑이 되셨습니다. 처음 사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동기부여는 어디에서 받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제 맨 처음 매나테크가 이제 제품으로 이제 다가왔고요. 맨 처음에 소개를 받은 것도 제품으로 소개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몸이 좋지 않았던 터라서 건강식품을 많이 먹고 있었는데 이 매나테크 제품이 저한테는 강력한 저의 니즈를 해결을 해줬어요. 첫째로는. 그러다 보니 굉장히 긍정적이었고, 그다음에 제가 그 전직이 옷가게를 했잖아요. 이제 옷가게를 하면서 제가 변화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고 저를 통해서 제품을 이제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평소에 장부를 원래 쓰는 게 습관이었는데 이제 매나테크 장부를 한번 써봤습니다. 써봤는데요. 재구매율이 한 80%가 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야, 이게 나한테만 효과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옷가게 앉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보면 주고 하는 재구매율이 80%면 괜찮다. 그리고 저는 이제 사업을 했던 터라서 신규 창출도 중요하지만 옷가게도 단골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재구매율을 보면서 그 기존에 먹는 분들이 수요자가 떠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에 또 사업성을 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요. 그때 제가 이제 본업을 하면서 아이가 어렸어요. 막내인 소율이가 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엄두를 낼 수 없었죠. 다른 일을 한다는 거는. 그런데 여기 계신 저희 스폰서 사장님들이 되게 헌신적으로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 나를 도와줘? 그러니까 약간 그럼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내가 좀 배워나가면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여기 인천센터 제가 시작한 해 인천센터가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인천센터에 딱 와보니까 제가 다 설명할 필요가 없고 그냥 여기를 초대를 하면 되더라고요. 제가 잘 설명을 못하니까 여기 앉아서 들어봐. 난 잘 모르겠어 하니까 그게 또 사업으로 이어지는 걸 보면서 사업이 의외로 되게 단순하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 제가 좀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속된 표현으로는 이게 날로 먹을 수도 있겠다 이런 내가 안 해도 <laughs> 다 도와주는 거 이런 그래서 뭐 보셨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제가 몇 년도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남편 분께서 이제 다니시던 직장에서 일본으로 발령을 받으셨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남편 회사에서 가족들이 다 일본으로 가면 자녀들 학비 뭐 거기에서 일본에서 보내는 모든 비용들 다 이렇게 나오는 일본 주재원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근데 사업을 막 하셔가지고 골드 ED인가 그 정도 직급을 성취하시고 계시던 단계였는데 매나테크에서 그때 뭐 큰 소득을 받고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일본 가면은 정말 많은 혜택이 주어지는데 그때 일본을 선택하지 않고 나는 매나테크를 계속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선택을 하셔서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지금 생각해도 그런 선택을 하기가 저는 쉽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순간에 어떤 매나테크의 비전을 가지고 그런 선택을 하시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잠깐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는 이제 합의 항상 생각이 같았던 게 뭐냐면 영원한 건 없다. 직장도 영원하지 않고 저희 옷가게도 영원하지 않아서 노후 준비는 항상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한테 너무나 좋은 도구가 매나테크가 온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저희가 모든 플랜을 바꿔서 이 매나테크로 노후를 준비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2016년도에 갑자기 저희 남편이 주재원을 발령받았고 그때 제가 골드 ED 직급이었습니다. 한 200만 원 정도 소득을 받는 직업이었는데 사실 그 가면은 되게 말씀하셨지만 혜택이 많아요. 제가 편안하게 좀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아이들도 좋은 교육도 시킬 수 있고 하고요. 무엇보다 저희 남편이 아이들한테 되게 자상한 아빠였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사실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그렇게 확고한 매나테크 비전이 지금 같진 않았기 때문에 가족이 떨어져 가면서까지 매나테크를 해야 되냐는 거는 사실 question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 생각을 한 거는 앞으로 5년 후, 10년 후에 과연 우리의 삶이 어떨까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을 때, 아, 뭔가 준비는 필요한데 이 매나테크를 해야 되겠다라고 남편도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저도 사실 힘든 결단이었지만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엘그룹이 2016년도 8월에 저희가 나왔죠.
네, 맞아요. 네.
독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2019년도, 아, 2018, 2016년도 9월에 저희 남편이 이제 고피디에 가는 날에 이제 주재원으로 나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남편을 그 고피디 가는 날 새벽에 보내고 제가 고피디를 갔어요. 그래서 고피디를 갔는데 그날 저는 이제 그 당시도 성격이 막 나가서 외치고 이런 성격이 좀 아니었기 때문에 스폰서가 나가라 그래도 잘 안 나가는 그런 파트너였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되게 큰 대가 지불을 하고 선택한 매나테크였잖아요. 그래서 흐지부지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내가 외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피디 때 제가 스스로 나가서 PD를 달성하겠다고 스스로 외쳤던 눈물을 흘리면서. 그래서 그 9월 달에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고 제가 또 어떻게 그런 결단을 해서 했는지 하늘이 도우셨는지 그 달에 첫 6만 점 PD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6만 점 PD였고요. 세 번째 렉을 6천 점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9월 달에 그 목표로 남편과 떨어져 있고 아이들 떨어져 있는 큰 결단을 한 만큼 흐지부지 시간을 보내면 안 되겠다 해서 9월 달에 첫 PD를 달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2017년도 그 이듬해 qualify PD를 달성하고 2018년도에 qualify bronze PD를 갔어요. 그러니까 그 결단한 만큼 이 마음가짐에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퍼포먼스가 나왔던 것 같고요. 그게 또 저한테는 강력한 또 스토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순간에 좋은 선택을 하신 것 같고 또 그 순간에 좋은 또 결단도 하신 것 같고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하고 떨어져 있는 그 시간들을 이 간절함으로 전환을 시켜서 그 간절함의 목표를 가지고 외쳤기 때문에 PD를 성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저는 이런 레파토리가 있었는지를 전혀 알지를 못했었어요.
관심이 없으셨군요.
<laughs> 그 당시에는 별로 중요한 인물이 아니어서. <laughs> 제가 알기로 우리 이화정 사장님 이 비즈니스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이유가 아이들 때문이거든요. 지우, 소율이라고 하는 두 자녀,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나는 이 사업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아빠는 일본에 계시고 엄마는 사업한다고 아이들 돌볼 시간도 별로 없고 아이들하고 보내는 시간들이 별로 없어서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이 사업을 하지만 <laughs> 지금 당장은 아이들하고 보내줄 수 없는 그런 시간들 때문에 애도 많이 타고 그랬을 것 같은데요. 영상 편집되면은 아이들 볼 수 있도록 저기 카메라 보시고 저 가운데 지우 소율이한테 보내는 영상 편지 한번.
네. 지우 소율이 안녕. <laughs> 우리 지우 소율이 2살 때 5살 때 엄마가 매나테크 만나서 더 바빴고 했는데 정말 엄마가 이 사업하면서 너네 둘을 보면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거든. 우리 지우 소율이의 어떤 꿈, 그런 경험을 이 매나테크를 통해서 이루게 좀 해주고 싶어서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또 각자의 본분을 너무 잘해주니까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스럽고 엄마가 이 세상에 와서 가장 큰 유산은 우리 지우 소율이야. 우리 지우 소율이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엄마 매나테크 최선을 다하고 또 사랑도 많이 줄게. 좀 이따 만나.
둘째 소율이의 꿈이 뭐냐면 배주원 사장님을 능가하는 사업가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목표로 둔 아주 멋진 딸이 있습니다.
따라잡겠답니다.
<laughs> 아이들과 시간을 함께 해줄 수가 없어서 나는 이 사업을 하기가 조금 그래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어쩌면 아이들 때문에 이 사업을 진행을 했잖아요. 우리 이화정 사장님께서 아이들 때문에 이 사업을 하기가 좀 고민되거든요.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은 엄마들이 제일 고민하는 부분, 저도 맨 처음에 그랬거든요. 저는 그 전에 이제 일, 교회, 집이 세 바퀴를 돌면서 아이들한테 되게 충실했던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손상이 갈까봐 걱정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제가 <laughs> 가만 보니까 엄마들이 하루 종일 아이들하고 있는다고 뭘 해주는 게 아니고요. 짜증만 많이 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되게 돈독한 시간, 진한 시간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와서 30분, 1시간을 아이들하고 하더라도 저는 되게 깊은 대화를 하면서요. 사실 유대관계가 굉장히 돈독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오시는 이제 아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엄마가 일하는 엄마 밑에서 큰 아이들 같지가 않다. 정서적으로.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고 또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또 되게 굉장히 자부심을 또 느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있는 긴 시간보다 짧은 시간에 그 아이들과 어떤 유대관계를 갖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요, 아이들도 본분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학교 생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집에서 셀 미팅도 진행하고 MBT도 진행하면서 파트너들하고 같이 식사도 준비하고 뭐 이런 걸 보면서요. 아이들이 리더의 모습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친구들한테 베풀고 관계도 잘하고 뭔가 그런 걸 보면서요. 부모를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것들이 이 아이한테 큰 공부가 되겠다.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이 삶이 아이들한테는 되게 큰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는 공부 잘하는 것보다 관계를 굉장히 잘해야 되잖아요. 이제 삶으로 그걸 보여주기 때문에 엄마들한테는 저는 이 매나테크 일을 정말 강추합니다. 엄마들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게 건강도 좋고 노후도 좋지만 아이들한테 너무 좋다. 엄마의 모습이. 그게 바로 상 공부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요, 이거 하다 보면 아이들도 시스템을 갖춰놓으면은 여러분들이 크게 그렇게 손갈 게 없어요. 제가 그 노하우를 다 갖고 있습니다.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까 조용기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이화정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일하는 엄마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제대로 케어를 하지 못했지만 어쩌면 아이들이 엄마가 그렇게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뭔가를 터득하는 방법을 깨닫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엄마들이 집에는 있지만 아이들한테 너 TV 보지 말고 공부해, 책 봐! 이렇게 하면서 본인은 계속 텔레비 보고 있고 이런 부모들이 많다라고 그러잖아요. 오히려 그런 시간들을 많이 보내주는 것보다는 내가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그 모습을 보는 그 아이들이 그냥 삶에 그냥 공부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엄마 아빠가 같이 해줄 수 있는 시간은 지금까지 너무 부족해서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겠지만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난다라면 어떤 누구보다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뭐 강의면 강의, 뭐 진행이면 진행, 뭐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모든 분야에서 탁월하게 다 잘 해나가고 있는데 몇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화정 사장님도 강의를 맡기면 자기는 강의 절대로 못한다라고 그러고 꾸역꾸역 맡겨놓으면은 하루 전 이틀 전에 펑크 냈고 업라인 스폰서들이 대신 해주고 이런 경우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말 누가 보더라도 전문 MC같이 전문 강사같이 그렇게 잘 진행을 해 나가시잖아요. 어떻게 그 시간들을 극복을 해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어릴 때 그렇게 조금 당찼어요. 그런데 이제 사회화를 겪으면서 이제 남 앞에 나서는 게 되게 싫어졌던 성격이 변한 거죠. 이게 남 앞에 나서면 그러니까 입방아에 오르고 이런 자체가 너무 다 귀찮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성격이 많이 좀 변해서. 그런데 여기서 사업이 막 잘 됐는데 어느 PD가 올라가니까 막 계속 강의에 대한 얘기를 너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이명진 사장님한테 자꾸 얘기하시길래 잘하는 거 잘하면 되지. 강의하겠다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꼭 저를 시키셔야겠냐고. <laughs> 제가 또 이런 푸념 아닌 푸념을 제 스폰서니까 했는데요. 이명진 사장님이 이화정 사장님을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셨어요. 그땐 그 의미를 잘 사실은 몰랐거든요. 이제 지금은 강의를 해보니까 제가 그 의미를 아는데 그걸 극복을 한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1대1로 얘기하는 거는 참 좋아해요. 편안하고. 근데 1대 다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뭘 가리킨다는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 중압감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1대1로 얘기하는 거를 1대 다로 얘기한다라고 생각하고 강의를 하니까 강의가 좀 약간 대화식으로 하다 보니 제가 편안하더라고요. 첫째는. 두 번째는 강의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현장에서 막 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크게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강의해보니까 괜찮았어요. 하기까지가 겁났던 거지 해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뭐 강의도 하고 진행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맡아서 막 하는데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강의와 진행을 즐겁게 하기 시작한 건 왜냐면 하긴 했어도 즐겁진 않았거든요. 어려웠으니까. 그게 한 3년 반 전부터 되게 즐겁고 행복하게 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매나테크 안에서 확실한 비전이 생겼기 때문에 어떤 강의나 어떤 진행이 주어져도 그게 제가 감사하게 하고 뭔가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다는 행복감이 저를 되게 행복하게 또 강의를 할 수 있고 그게 또 열정이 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변했습니다.
어이, 그렇구나. 강의를 하고 나니까 좋은 점이 어떤 게 좋아졌어요? 강의하고 나면 좋아지는 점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진짜 제가 이거는 꼭 말씀드려요. 강의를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말 드릴 입장은 <laughs> 아닌데 제일 큰 진상이었지만 제일 크게 느끼는 게 뭐냐면 강의를 하는 사람이 제일 많이 실력이 듭니다. 강의를 할 때 준비를 하면 임팩트 있는 말, 그 사람한테 듣기 어떻게 하면 쉽게 설명할까를 연구하고 정리를 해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입에 붙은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 STP 할 때요. 사람들이 제 말에 엄청 귀 기울이고 모든 것에 close 확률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 사업에 엄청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다 스폰서들이 어떻게 하라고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꼭 강의를 하셔서 여러분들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경험이 한번 있어요. 어, 아주 시골, 아주 시골까지는 아니지만 경기도 포천에 조그마한 그 마을이 있었는데 그곳에 매주 가서 지금의 셀 미팅을 진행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모이는 사람이 4명 요 정도밖에 안 모였어요. 매주 거기를 가는데 그곳에 가면은 여자분께서 비즈니스 하시고 남편분께서는 개인 사업을 하면서 사업에는 동참이 안 됐었어요. 근데 매주 보니까 자기 집에 뭐 공공지갑 같은 것들을 들고 양복 입은 사람이 매주 와요. 뭐 잡상인 같이. 별로 막 본듯 만듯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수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다가 겨우겨우 그분을 우리 행사하는데 초대를 했어요. 행사하는 초대를 했는데 와보니까 제가 그 많은 사람들 앞에 무대에 서가지고 마이크를 잡고 진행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보고 그분이 생각이 확 바뀌었었어요. 저 우리 집에 잡상인처럼 오던 사람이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대에 서가지고 진행을 한 진행자였네? 야, 대단하신 분이네? 이때부터 생각이 확 바뀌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뭔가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너무 공손해졌고 뭔가 이야기를 하면 다 받아들일 것 같고 그렇게 바뀌더라고요. 강의를 하면은 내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좋은 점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주변에 여러분들 파트너들을 통해서 또 인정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강의를 스폰서분들께서 한번 강의 한번 해보세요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강의하는 거 싫죠. 힘들죠. 앞에 무대에 나오는 자체가 너무 버겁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는 거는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시키니까 이것만 시키지 말라고 그러는데 누군가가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잘 못하더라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한번 해보고 나면은 두 번 해보고 세 번 해보고 자꾸 자꾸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탈의 경지까지 온 것 같습니다. 좀 디테일한 질문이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이화정 사장님을 보면서 어떤 부분들을 느꼈느냐 하면 이거는 너무 바쁘다 이분. 근데 그룹도 큰 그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 사업자분들이 막 굉장히 많으세요. 거기 막 일일이 여기 쫓아다니고 저기 쫓아다니고 여기 가서 양자해, 저기 가서 고객 상담하고 <gasps> 너무 일과가 바쁜 거예요. 야, 저렇게 해서는 분명히 한계에 부딪히는데 저렇게는 안 되는데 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어요. 막 이야기는 내뱉지를 못했지만. 근데 한 6개월 전인가 하여튼 몇 개월 전부터 보니까 그룹이 이렇게 세분화가 되어서 파트너분들이 셀 미팅도 진행을 하고 있고 고객 관리도 이제 본인들께서 척척척척 알아서 진행을 해나가고 있고 정말 불과 몇 개월 사이에 너무 많은 것들이 바뀌었더라고요. 우리들이 요구하는 이 복제 같은 것들이 너무 잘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파트너분들을 훈련을 시켜서 이렇게 세분화를 시켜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제가 이게 사업을 이렇게 10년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예, 실력 있는 리더가 있어야 인세소득을 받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하구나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 신규분들이 이 시스템에서 배우지만 현장 나가서 적용하는 거는 실전에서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1부터 10까지 다 보여주자였어요. 1년 동안은.
그래서 그냥 후원하면 다 나가서 보여줬습니다. 다 나가서 보여주고 그분들한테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그래서 그들이 점점 습이 되기 시작을 하고 본인들이 그 스폰서한테 받은 후원 있잖아요. 정성을 들여서 정성껏 스폰서를 도와준 걸 가지고 본인들도 파트너들을 그렇게 후원을 해주는. 그러니까 아까 자식이 부모가 거울이듯이 스폰서도 파트너한테 거울이거든요. 그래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스폰서십이 그게 복제가 되겠다. 그래서 한 1년간은요, 그냥 1부터 10까지 다 가서 후원해주면서 보여주고 정리해주고 그거를 했던 시기. 그 다음에 해에는 인재 리더들의 이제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가이드를 해주면서요. 그분들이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인세소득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절대량은 필요한 것 같아요. 스폰서가 보여주는 절대의 시간은 필요하다는 게 제가 사업하면서 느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바빴던 시기에 또 저의 건강을 걱정해 주셨고 지금은 뭐 청라에서 뭐 의왕에서 뭐 사당에서 각 그룹별로 셀 미팅이 진행되고 거기에 PD, 또 PD가 아니어도 SO가 다 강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역량이 엄청 이제 높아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강의를 이제 피해 다니면서 되게 시행착오가 있었잖아요. 강의를 진작했으면 제가 더 실력이 늘었을 텐데라는. 그래서 파트너들한테 제 스토리를 얘기를 해줘요. 사실 제가 강의를 이렇게 피해 다녔는데 하고 보니 내 실력이 엄청 늘고 파트너를 도와줄 수 있는 역량이 엄청 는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소그룹 있을 때부터 강의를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러니까 다들 그 말에 따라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경험을 얘기하니까 솔직히 나 옛날 진상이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파트너들이 또 그렇게 따라주기 때문에 셀미팅이 운영이 되는 거겠죠. 난 저때 못해요 이러면 또 안 하겠죠. 그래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한테도 너무 고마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고, 본인의 경험으로 아주 좋은 복제를 읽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없어도 굴러갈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나한테 시간의 자유가 생길 수가 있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네트워크 사업의 가장 마지막 단계인 복제까지도 이제는 완벽하게 시켜나가는 거의 완벽한 지금 사업자가 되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성공을 원하는 많은 우리 매나테크 하시는 사업자분들이 계신데요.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된다 라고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GL 시스템 있잖아요. 그거를 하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사업을 시작하면서 한 번도 안 빠진 게 고피디 세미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사업을 결단한 것도 아닌데 오라고 해서 가고 나서부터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고피디 세미나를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저희 또 이제 저희가 한 달 동안 사업을 할 때 에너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나가면 우리 마음 같지 않잖아요. 근데 이 고피디 세미나 1박 2일 속에서 저희도 모르게 엄청난 에너지가 충전이 돼요.
그래서 그걸 갖고 또 나가서 저희가 한 달을 보내는 건데 그 고피디 세미나를 못 오시는 파트너분들은 그 달은 여염없이 더 나락에 빠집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고피디 세미나만큼은 빠지지 말아라. 꼭 참석. 두 번째는 고피디 세미나에 꼭 초대를 해라. 그럼 그분도 똑같은 걸 느끼더라. 그래서 고피디 세미나 나의 참석과 고피디 세미나에 초대하는 거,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월 7일인가 8일인가에 고피디 세미나, 10일이? 1월 10일 날 고피디 세미나가 있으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1월 달에 고피디 세미나에는 모두 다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매나테크에서 꿈이 별로 없었다가 꿈이 생기고 꿈이 점점 커졌거든요. 근데 이 자리까지 저를 계속 있게 해주신 거는 어떻게 보면은 스폰서 사장님들이죠. 맨 처음에 이걸 소개해 주신 분은 추성옥 사장님이시고 또 저를 열정으로 계속 끌어주신 또 손윤 사장님 계시고요. 또 이게 10년이라는 생활을 지나다 보니까 가족처럼 되잖아요. 항상 뭔가 챙겨주시려고 하는 김희정 사장님, 또 항상 뭐라도 도와줄 거 없는지 계속 살피시는 유희성 사장님, 그리고 저한테는 지식백과사전이라고 하거든요. 배재현 사장님. 그리고 제 옆에 계시지만 이명진 배재현 사장님을 저를 한결같이 믿어준 두 분이라서 정말 이분들이 안 계셨으면 제가 지금의 이화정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거를 바탕으로 나도 그런 스폰서가 돼야 되겠다. 스폰서가 많으면 좋아요. 그 장점들을 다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걸 배워서 내 파트너들한테 그대로 해줘야겠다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2024년 COE가 목표였는데 됐잖아요. 저는 계속 COE에 멤버 들고 싶어요. 근데 이 네트워크 사업의 본질은 파트너가 잘 돼야 되거든요. 파트너가 CEO의 멤버가 될 수 있는, 전 그걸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내 파트너 CEO 멤버에 몇 명을 그냥 올려야겠다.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폰서가 먼저 뭔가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파트너 뒤따라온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 저의 G급의 목표는 Q 골드 PD를 2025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Q 골드 PD 또 성취를 하시고 또 다시 COE도 2025년도에 될 수 있는 이화정 사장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박수 보내드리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